마태복음 14장 30절 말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살기도 하고 믿음을 떠나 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는가? 믿음을 떠나 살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는가? 이것을 신명기에도 둘로 나누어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또 지켜 행하지 않으면 그랬단 말이에요. 그거는 속에 믿음이 있으면 지켜 행하고 믿음이 없으면 지켜 행하지를 못합니다. 즉 믿음이 있어서 그 명령대로 순종을 하면, 또 하나는 믿음이 없어서 그 명령대로 순종하지 아니하면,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서 네가 믿음으로 살든지 믿음을 떠나 살든지 둘 중에 하나를 너는 비교해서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느 것이 더 좋은지 너는 판단을 해라. 이것을 거룩한 생활이라 그럽니다. 둘을 가지고 비교를 해서 우리에게 더 복이 되는 더 좋은 이런 길을 걸어가도록 하는 것이 거룩한 생활이라, 이 거룩의 생활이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거룩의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믿음이 있으면, 마음으로 믿는 믿음이 있으면 행하는 그 믿음은 따라오게 됩니다. 조금만 힘을 쓰면 바로 행하는 믿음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믿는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애쓰고 힘써봐도 행하는 순종의 믿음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로 떠벅떠벅 걸어가다가 속에 믿음이 다 끊어졌습니다. 믿음이 끊어지고 나니까 물 위로 걷는 걸음이 중단이 된 겁니다. 즉 몸으로 순종하는 순종은 마음으로 믿는 그 믿음이 끊어져 버리면 몸으로 순종하는 순종은 중단이 되어버리고 더 이상 그 믿음 생활을 못한다 그 말입니다. 그 믿음 생활을 못한다. 그 순종 생활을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마음에 믿는 그 믿음이 원동력입니다. 그 원동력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원동력이 있을 때는 그 사람이 조금만 거기서 하나님 앞에 힘을 쓰면 바로 그것이 물 위로 걷는 그 순종의 걸음으로 걸어가진다. 그러나 우리 속에 믿음이 딱 끊어져 버리면 그 사람은 이 물 위로 걷는 걸음은 못 걷습니다. 왜? 두려워서 못 걷고 걸어봐도 아무 효력이 없으니까, 걸어보니까 그게 전부 다 자기한테 화가 되고 다 그것이 물에 빠져 고통이 되는 이런 것이 되니까 그 길을 못 걷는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무슨 믿음이 중요합니까? 마음으로 믿는 이 믿음이 먼저 중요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난 뒤에 이제는 물 위로 걷는 걸음을 걸으려면 믿음을 가진 자가 조금만 힘을 쓰면 됩니다. 어떻게 힘을 씁니까? 조금만 힘을 쓰면 되는데 어떻게 힘을 씁니까? 마음에 물 위로 걷기를 소원하는 이 소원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아무리 있다 해도 물 위로 걷기를 소원하는 이 소원이 없으면 그 사람은 물 위로 걷는 일은 하질 못합니다. 첫째 소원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소원이 있고 난데 주님 앞에 간청을 합니다. 주님이여, 내가 물 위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물 위로 걸어갈 수 있도록 오라고 명령해 주옵소서.
명령해 달라는 말은 주님이 내가 물 위로 걸어가도록 도와달라는 것이요. 주님 명령하시면 내가 그 명령에 의지해서 내가 걸어가겠나이다. 이럴 때는 어떤 명령을 해도 그 사람은 걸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물이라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다고 말이에요. 초자연의 걸음, 세상을 발 아래 밟고 가는 걸음, 세상이 이래저래 막아서 걷지 못하게 해도 그 걸음을 멈추지 않고 걸어가는, 이것이 물 위로 걷는 걸음이요. 물 위로 걷는 걸음. 자, 그래서 참 믿음을 가지면은 물 위로 걷는 이런 지극히 큰 능력의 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또 물 위로 걷고 난 그러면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반드시 하나님이 그 물 위로 걷게 되면 이 땅에 큰 복을 주십니다. 세상 복, 눈에 보이는 복, 눈에 보이는 이런 복을 주십니다. 이 복이 무슨 복이냐? 이것이 바로 오병이어와 같은 땅에 있는 것으로 보여서 봐라. 네가 이렇게 물 위로 걸으니까, 이런 신앙생활을, 이 순종생활을 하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한다는 표시로 이 땅에 있는 것으로 보여준다. 그 말이에요. 그걸 가르쳐서 네가 내 명령을 지행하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해주겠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해주는 일을 하니까 하나님은 과연 하나님이시다. 이 세상에 이런 세상 복이라는 이적을 보여주면서 그 사람이 없던 믿음이 또 생기는 겁니다. 그 이적을 봄으로 믿음이 생깁니다. 이적을 봄으로. 이적을 경험함으로, 그 말이에요. 이적을 경험함으로. 자, 예수를 안 믿는 자가 처음으로 믿기 시작하면 지금까지 사는 생활이 전부 다 반대로 사게 됩니다. 믿지 않는 생활을 믿는 생활로, 순종하지 않는 생활을 순종하는 생활을 하니까 저 사람 예수 믿던 사람 다 버렸네. 완전히 저거 예수 미친 게이네. 예수에 미친 사람이네. 참 안 됐다. 이렇게 하지만은 하나님은 그 믿음 생활을 통해도 계속 그 믿음 생활을 아주 힘있게 하게 됩니다. 속에 마음에 믿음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아무리 욕을 해도 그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그 길을 그냥 막 그냥 걸어갑니다. 욕을 하든 핍박을 하든 방해를 하든 그게 권능 있는 신앙생활이요.
능력 있는 신앙생활이요. 자, 이렇게 사람들이 다 비난하고 이걸 다 배척하고 그러면 아이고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네. 아무리 하나님 명령도 좋지만은 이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내가 천대를 받고 사람들에게 내가 이런 다 따돌림도 받고 이 모든 내가 생활에도 내가 많이 어렵고 그러니까 안 되겠네. 그래가지고 그냥 자기가 그 신앙 순종생활하는 것을 그냥 포기를 해버립니다. 포기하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합니다. 그래, 예수를 믿어도 그렇게 믿어야 되지. 그렇게 너 뻘뚱스럽게 그렇게 앞뒤 구분 없이 그냥 막무가내로 그래 믿어가는 안 되지. 그래 너같이 그렇게 잘 이렇게 필요할 때는 어떤 때는 주일도 한 번씩 필요할 때는 어기기도 하고 그래 믿으려야지 하면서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 생활은 하나님의 권능의 생활은 다 지나가 버립니다. 그렇든 말든 주님이 하라는 그 명령 순종은 아무리 방해가 있고 아무리 어려워도 그 길을 그냥 계속 걷죠. 그게 물 위로 걷는 걸음이에요. 물 위로 걷는 걸음. 미혹이 와도 핍박이 와도 손해가 와도 자기한테 천대가 와도 거기에 피동이 되지 아니하고 두려움이 와도 또 모든 근심이 되는 일이 있어도 거기에 상관치 않고 그대로 뿍뿍 물 위로 걷는 그 믿음 생활, 그것이 권능 있는 믿음 생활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는 반드시 하나님이 땅에 있는 무엇을 보여줍니다. 자기도 놀랄 만한 이적을 보여주고 다른 사람도 그걸 보아서 그 이적을 봄으로 놀라면서 이적을 봄으로써 자기도 하나님 앞에 더욱더 믿음이 그것이 더 자라게 되고 다른 사람도 그걸 보면서 놀라면서 대적하는 자까지도 과연 하나님이 계시네 이래가지고 권능 있는 이 믿음 생활, 물 위로 걷는 생활 하다 보면 이 땅에 하나님의 큰 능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역사를 가르쳐서 이 공가에 있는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고 신명기 28장 말씀입니다. 오늘날 내가 네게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가 준 명령을 지켜 행하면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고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는 이 세상 복을 주면 과연 하나님이시라. 자기가 먼저 보고 믿음이 없던 믿음이 더욱더 장성이 되고 또 대적하고 안 믿던 사람들도 그를 보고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함을 알게 되고, 그래서 자기와 다른 사람이 믿음으로 더 자라는 그런 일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적을 베푸십니다. 그 이적을 통해서 자기와 다른 사람이 믿음이 더 자라는 그런 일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런 이적을 다 베푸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물 위로 걷는 권능 있는 이 생활을 해도 그 뒤는 아무런 이적이 없어집니다. 물 위로 걷는 생활하니까 점점 더 망하고 점점 그것이 또 망하는 것 같이 보이고, 물 위로 걷는 생활하니까 점점 자기한테는 아무런 이렇게 방어할 수도 못하고 오히려 거기다 핍박을 받는 그런 일이 되게 합니다. 그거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 핍박을 받는 그 속에서도 믿음 생활하고 그도 모든 천대를 받는 것을 믿음 생활할 때에 그것이 썩어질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변화되려면 그 핍박 속에 핍박을 그냥 받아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십자가 이 고난을 받아야 구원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 핍박을 다 받은 겁니다. 원래는 예수님은 권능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 명령하니까 모든 것이 다 척척 죽은 것이 살아나고 병든 자가 일어나고 또 모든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어나고 이런 것을 척척척 하니까, 야, 주님의 저런 면만 보고 따라가는 사람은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하니까 막 거기에서 다 중단이 돼버려요. 그러나 그것이 더 큰 하나님의 이 복이라 그 말이에요. 물 위로 걷는 생활하는 것이 마지막에는 세상 복이 아니라 세상에서 완전히 절단이 나는 그게 십자가의 걸음이에요. 왜 십자가의 걸음이 되느냐? 썩을 것이 썩지 않을 것으로 변화되려면 자기가 썩은 것 가지고 이것이 다 삼켜져야 됩니다. 죽어져야 됩니다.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다 주를 위하여 다 그게 핍박을 받다가 세상을 떠나고, 고문을 받다가 세상을 떠나고, 천대를 받다가 세상을 떠나고. 믿는 사람이 왜 그런 권능이 없느냐 하는데, 권능은 그 이전에 벌써 세상 복을 통해서 많이 주어서 이 기적도 보고 다 보게 했고, 그 다음 마지막은 그 사람이 썩어질 것이 썩지 않을 것으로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런 신앙생활 하는 사람 보면 이 권능 있게 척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복을 줘서 놀랄만한 그런 권능을 보이게 해놓고 마지막에는 그들에게 다 죽임을 당하는 그런 길로 가서 마지막 그렇게 다 순교로 하거나 이런 마지막 핍박 속에 세상을 떠나거나 그래함으로써 그 사람이 영생을 얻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지극히 큰 능력 있는 신앙생활이란 말은 아무도 걷지 못하는 이 물 위로 걷는 생활, 어떤 천하의 어떤 것이 방해도 방해를 받지 않는 생활, 이것이 곧 물 위로 걷는 생활이요. 그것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그렇게 걸을 때 하나님이 세상 복을 줘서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해주고 머리 대고 꼬리 되지 않게 해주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구워주고 구워주지 않게 해주고 모든 전쟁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7배나 이기게 해주고 한 길로 대적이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만들고 들에서도 복받게 하고 성읍에서도 복받게 하고 몸의 소생이나 토지의 소산이나 짐승의 새끼까지도 다 복받게 하고 광주리에도 떡반죽 그릇에도 들어가도 나가도 이렇게 다 복을 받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이시다고 하나님을 더 믿을 수 있도록 하는 이것이 먼저 있고, 마지막은 하나님의 아무리는 복이 없도록 합니다. 세상 복이 하나도 없도록, 오히려 세상의 저주나 세상의 모든 화를 받는 것처럼 그것이 십자가의 걸음을 걷도록 해주십니다. 그때는 세상에 이런 권능이 하나도 없고 다 없어지고 그들이 모든 것을 다 믿는 이런 권능 생활하는 사람을 다 잡아 죽이는, 그렇게 죽여도 당하기만 당하도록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영생을 얻게 하는 겁니다. 썩어질 것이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다시 입으려면 그 죽을 것이 심겨져야 되고 삼켜져야 됩니다. 우리의 썩을 이 모든 것이 다 거기에 생명에 삼켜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걸음을 걷는 것이 복이다, 그 말이에요. 그게 복이요. 그래서 이런 지극히 큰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이번 공과의 제목인데, 능력 있는 신앙생활은 첫째는 이 원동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믿음에서 나온다. 마음에 믿는 그 믿음에서 나온다 하는 겁니다. 마음의 믿음. 마음의 믿음이 있을 때 되는 것이, 마음의 믿음이 없으면 그 사람이 물 위로 걷는 생활 못합니다. 그래서 물 위로 걷는 생활 중단됐을 때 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마음의 믿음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보배가 마음으로 믿는 그 믿음이요. 그 믿음이 조금 있을 때는 적은 믿음이요. 그 마음으로 믿는 믿음이 많이 있을 때는 큰 믿음이요. 충만한 믿음이라 그 말. 충만한 믿음.
마음으로 믿는 믿음이 조금 있을 때는 그때는 빈약한 믿음입니다. 빈약한 믿음은 그것으로서 물 위로 걷는 생활을 못합니다. 빈약한 믿음, 이걸 믿음이 적은 자, 빈약한 믿음. 믿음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닌데 있기는 있는데 이렇게 빈약한 적은 믿음 가지고는 물 위로 걷는 생활을 못합니다. 그 믿음이 큰 믿음이 돼야 됩니다. 마음으로 믿는 믿음이 충만한 믿음이 된단 말이에요. 충만한. 자, 마음에 믿음이 충만한지 안 한지는 무엇을 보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자기가 마음으로 믿는 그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속에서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나옵니다. 이것이 없으면 내 속에는 충만한 그 믿음, 큰 믿음은 없다는 것이요. 내 속에 말할 수 없는 이 평안과 담대함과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속에서 막 충만하게 막 이게 나오면은 그것이 바로 물 위로 걸을 만한 그런 큰 믿음이요, 충만한 믿음을 가졌다는 증거입니다. 항상 마음에 근심이고 두려움이고 기쁨도 없지, 담대도 없지, 평안도 없지, 감사도 없지. 그러면 그 믿음 가지고는 물 위로 걷지를 못합니다. 세상을 발 아래 밟고 가지를 못한다 그 말. 그래서 우리는 마음에 참 이런 믿는 요 믿음은 어떻게 해서 얻느냐? 성경 말씀을 듣든지 읽든지 계속하고, 신구약 성경 말씀을 듣든지 읽든지 계속하는, 여기에다가 항상 귀를 기울이고 여기에다가 항상 이게 그 일을 마셔야 됩니다. 성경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되고 읽어야 되고, 또 받은 말씀을 책임질함으로 영감을 받아야 됩니다. 받은 말씀을 책임질해야 되지, 받은 말씀을 좀 내버렸다면 그거는 영감은 안 옵니다. 받은 말씀을 책임질함으로 영감받고 또 영감받은 그대로 순종할 때마다 이런 하나님의 이적을 나타내므로 그 이적을 볼 때 믿음이 자랍니다. 이적을 볼 때. 자기가 물 위로 걷는 일 생활할 때 그때 이적이 나타나고 그 이적을 봄으로 그 믿음이 또 이제는 자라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에게는 보배와 같습니다. 믿음이 떠나가도 보배가 떠나간 줄 모르고 그 보배가 떠나가니까 그거 하는 것이 전부 다 믿음이 떠나지, 순종이 떠나지. 순종이 떠나니까 하나님의 세상 복이 다 떠나지. 세상 복이 떠나니까 영원한 구원도 함께 다 떠나지. 그러니까 믿음 떠난 것은 전부 다 전체가 다 망해지는 겁니다. 세상뿐만 아니라 이 세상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세상에 있는 복도, 하늘의 복도 전부 다 무너지는 것이 믿음이 떠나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믿음은 우리의 보배라. 오늘 우리 믿음의 이 보배를 우리가 확신하며 믿음을 위해서 더욱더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어떻게 됩니까? 읽든지 듣든지 하는 일에 더 주력을 하고 또 거기에 받은 말씀을 더 새김질해서 말씀의 깨달음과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돼요. 그럴 때 믿음이 자라고 또 자기가 하나님이 깨닫게 해준 대로 감동을 받은 대로 바로 순종을 하면, 순종할 때 하나님의 전능의 이런 역사를 보여줍니다. 이런 이적을 보여줍니다. 그런 거 보면서 아, 하나님이 계시네. 하나님이 계시네. 물 위로 걷는 걸음 한번 해보니까 하나님이 큰 이런 이적을 보여서 봐라. 물 위로 걷고 나니까 이렇게 큰 이런 하나님의 복이 오지 않느냐. 복이 오지 않느냐. 이 복을 보면서 믿음이 자라가고 과연 하나님은 계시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이 살린 이유가 뭡니까? 죽으면 영광이고 그 죽으면 순교가 되고 그 영원한 하늘의 것으로 다 되는데 하나님이 죽다고 죽지 않게 하고 거기에서 살도록 했습니다. 물 위로 걷는 생활을 하도록 해서 거기에서 하나님이 살도록 한 겁니다. 사자굴에서 나오도록 한 겁니다. 세상 복을 받도록, 육신의 복을 받도록 해서 믿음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다니엘의 믿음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모든 바사나라의 그들에게도 다 하나님을 알게 해서 그들 모르는 하나님 모르는 자들도 하나님을 다 찬송하도록 그렇게 만드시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복을 받거든, 아, 하나님이 이 복을 가지고 그냥 이 땅에 잘 살아라고 준 것이 아니라 이 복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라고 주신 것이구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 이것을 보고 이 오병이어의 이 좋은 이런 떡과 이런 물로 떡과 생선으로 점점 더 잘 살아라고 준 것이 아니고 그것을 통해서 믿음으로 살아라고, 믿음이 자라라고, 확신하라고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세상에 이런 복이라는 것은 여기에 세계 모든 모든 민족에 뛰어나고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고 이런 세상 복이라는 것은 예수를 정말 잘 믿으면 이런 복을 반드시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까지 이런 복만 받도록 하지 않습니다. 더 크고 좋은 하늘의 복을 위해서는 이런 복이 하나도 없어지고 어떻게 보면 십자가의 길, 오히려 이것보다 더 반대가 되는 핍박이나 이런 모든 다 그 죽음이나 고문이나 이런 것이 마지막은 되도록 해서 하늘의 복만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하나님 능력이요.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